아이씨, 장갑 얼굴은 안 나오는 거지.
괜히 낀 이상. 이거 장난 아닌데? 자, 발라볼게요.
네. 어떻게 발라?
국수의 한 일부가 돼.
아, 그러면 안 돼도 되겠다. 그럼 얘는? 몸은?
근데 우리가 어쨌든 이거를 또 익혀야 돼서 조리를 해야 되니까 먹을 거면, 편하게 먹을 거면 이게 막 맞는 것 같아요, 저는.
다 빼는 게 맞나? 그래? 그럼 다 빼자.
맞겠죠?
다리는?
다리도 다 그냥, 네.
여기다 놔둬. 그 위로 이렇게 그냥 까가지고 놓으면 되겠네. 껍질이랑 다.
Yo, I'm a sharpshooter. Little do she know it was a post song crooner. Sings a pretty song reminder of the good times.
모양은 상관없.
네, 넣어주세요. 조금 바닥에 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냄새.
대가리를 터트려.
조금만 이렇게 붓다가 얘를 이제 물을 잠길 때는 잠길 정도로만 부어주면 된다고 했거든요.
음.
좀 더 코팅한 다음에, 네.
좀 볶아야겠다.
너무 잘 나와.
음.
마을 같고.
되게 뭔가 그 옛날 요리책 같아.
괜찮을 것 같아요.
예쁘다.
그니까요. 근데
세게 안 해?
다가 그래서 여기 제가 누를게요.
조금씩 넣을까?
조금 나오죠?
파인 다이닝 아니죠?
안 쓰겠다.
안 쓸 것 같아.
네.
그지?
네. 정신 나간 갑각류 스프.
이게 1인분?
1인분 맞아요?
이거 맞아. 2인분 반.
오케이.
응. 괜찮지?
4인분. 아, 괜찮아요.
아니야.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인중은 왜?
만 보고 달려가지고. 짬뽕처럼 나오는데요? <laughs> 그래서 조금 농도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소스 너무 많나?
소스가 많은 것 같긴 해. 근데 이제 졸이면 되지 않을까? 근데 더 졸여놓고 넣을 걸 그랬나?
졸여지겠죠?
아니야.
아니야, 뭐.
면 넣으면 더 잘. 왜요?
네? <laughs> 플레이팅. 잘하시네요, 선생님. 나 맨날 이렇게 집에서 하면은 못생겨가지고.
여기까지는 되는데 잠깐만요. 근데 혼자 하면 이게 또 못해. 이거 잡아주는 사람 있어.
아, 그래요?
아,
미쳤다.
얘도.
새우도 이따가.
응. 아이고.
어머, 조심하세요.
이거 궁금했거든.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아, 처음 먹는 거예요, 이거?
예.
와우, 와우, 와우.
박민경이 부럽지 않군요.
진짜. <laughs>
부자가 부럽지 않네요.
어,
와, 이거 좋다.
왜 이렇게 오늘. 아, 진짜 맛있겠다.
먹어볼게요. 짠.
짠! 오, 맛있다. 맛있어요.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맛있다. 맛있다.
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, 지금까지.
맛있다. 먹어봤던 것 중에.
여기서 먹었던 술 중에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죠? 아, 맛있겠지?
새우.
식어가지고, 아, 아직 연기 난다. 전 새우 먼저 먹겠습니다.
저도.
치즈 좀 묻힌 거.
면이 따라오네.
맞아요?
음.
음! 음!
음.
아, 후추랑 치즈가 확실히
음. 음. 안에 있는 건 많이 익혔지만 그래도 맛있어.
맛있어요, 저는.
음.